경주로 천삼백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바깥쪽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. 구 번 썬더스트럭과 팔 번 무적스피드, 안쪽에서는 일 번 새로운 보물과 이 번 지란지교 네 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. 선두 바깥쪽에서 구 번 썬더스트럭, 일마신 안쪽에서 일 번 새로운 보물이 이 위, 삼 위는 이 번 지란지교, 사 위는 팔 번 무적스피드, 이마신 뒤쪽 오 위에는 삼 번 인터셉터, 그리고 중위권 오 번 샤프베리 육 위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 구 번 썬더스트럭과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선 팔 번 무적스피드 두 마리의 거리차는 일 마신차 유지된 채 선두와 이 위, 안쪽 삼 위는 일 번 새로운 보물과 이 번 지란지교, 가장 하위권에는 육 번 브이아이피 킹과 사 번 트리플 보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 구 번 썬더스트럭입니다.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구 번 썬더스트럭과 함께 팔 번 무적스피드 그리고 삼 번 인터셉터 세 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선두 안쪽에 있는 구 번 썬더스트럭, 바깥쪽 만만치 않은 팔 번 무적스피드와 외곽에서는 삼 번 인터셉터, 안쪽에서는 이 번 지란지교가 삼, 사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구 번 썬더스트럭과 바깥쪽에서 팔 번 무적스피드 두 번의 팽팽한 접전 속에 외곽에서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삼 번 인터셉터와 함께 안쪽 이 번 지란지교, 외곽에 칠 번 마이스터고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 구 번 썬더스트럭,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삼 번 인터셉터와 팔 번 무적스피드입니다. 안쪽 구 번 썬더스트럭, 바깥쪽 선두로 올라서는 삼 번 인터셉터입니다. 종반 선두는 삼 번 인터셉터, 바깥쪽 칠 번 마이스터고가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. 삼 번 칠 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따른 마리 구 번 썬더스트럭, 삼 번 인터셉터와 칠 번 마이스터고 구 번 썬더스트럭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국산 오 등급 제팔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삼 번 인터셉터 결국 종반의 선두로 올라서는 모습. 이번 경주.